여러분들 깨머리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개인팟입니다. 이번에 또 9.9 패치로 챔프가 이렇게 변경이 됐다고 하는데 바로 그 챔프 라칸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라칸이 뭐 옛날부터 이제 궁 W 아니면은 뭐 궁 점멸이 이제 뭐 안된다 약간 이런 식의 얘기가 많았는데, 그 대신에 라이엇이 이것저것 뭐 버프를 많이 매겨줬어요. 뭐 기본 능력치를 많이 버프 매겨줬고, 일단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기본 능력치가 확실히 좋아졌어요. 공격력은 조금 떨어졌지만 나머지는 다 증가한 걸로 보이고, 화려한 등장 W 스킬이 돌진 속도가 빨라졌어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궁이 0.5초 뒤에 점멸과 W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데, 한번 제가 게임을 해봐서 얼마나 이게 나빠졌고 좋아졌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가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매주 금요일마다 문화상품권을 나눠드립니다. 가자. 저는 오히려 근데 라칸이 더 좋아졌다 생각해요. 궁 데미지가, 궁 그 반응하는 게 좀 느려서 그렇지 궁을 미리 쓰면은 되기 때문에, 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이런 거 맞춰주고 힐 해주고 Q 3개 이상만 찍으면 돼요, 라칸은. 오케이, 회복, 힐, 점멸 다 뺐죠? 좋아요. 나가 이거 스마트 키를 원래 안 쓰는데 스마트 키로 돼 있어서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샤코 수도 있겠다. 이런 거 Q로 계속 견제해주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안 보니까 조심하고. 아까 풀을 한 1분 30초 AD 썼고 이 정도로 생각해두고 갑시다. <clears throat> 이건 잡은 것 같고. 오, 이거 빠른데 확실히? 오, W 확실히 빠르네. 1700, 1500 차이가 엄청 크네요. 별로 차이 안 날 줄 알았는데.
뒤로 빠지는 척 하고 있다가 집 가는 척 하고 안 오네.
인간들이 마법이라고 부르는 거, 그게 우리에겐 숙명이야.
애쉬 앞으로 올 줄 알았는데 안 오네. 뻘쭘하게 3. 갑시다. 확실히 이렇게 딜 보충을 해주면은 좋아요. 얼음 송곳니 덕분에 데미지도 잘 들어가고 돈도 잘 벌렸습니다. 이번에 운 좋게도 잘 싸웠죠.
난 위험할 때 더 빛나는 스타일.
<clears throat> 4분 풀템. 호호호호. 잘 큰 카이사의 위협인가? 조심. 노플 VO 탑 이런 거 계속 적어주면 좋아요.
내 이름을 기억하게 될걸?
생각했던 대로 와주진 않네요. 조심게 걸어주고. 제가 물려도 좋은 게 어차피 2 있어가지고 나는 회복으로도 버틸 수 있고 좋은 게 많아요. 라칸이 <clears throat> 확실히 기본 능력치라던가 이런저런 게 버프 먹어가지고 특히나 W buff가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야, 왜? 몰랐어. 우리 자기를 믿거든. 어?
바로 갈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두 개 다 잡은 것 같죠? 우리 팀들 왜 이렇게 백업 좋아? 롤챔스인데 거의? 이런 팀은 거의 보기 힘들죠. 진짜 이런 게임은 이겨야지. 이거 라인 밀 때는 이 원거리 미니언부터 빨리 죽여주세요. 빨리 죽여주고 <clears throat> 밀어주는 게 더 빠릅니다. 훨씬 더. 오케이. 잠깐만 실수했어. 아, 이거 2가 딱 끝나가지고 까비. 조심.
싸움만 한데 이거? 아, 내 쪽으로 오면은 할 수 있을 텐데. 아, 나 죽었다. 까비. 뭐 나쁘진 않네요. 첫 템으로 신발 안 가고 어차피 신발 못 가니까 바로 향로 올려도 좋아요. 제 템트리처럼.
파티를 살짝 치고 받고 해야 제맛이지.
근데 내 실수가 너무 컸다. 천천히 해도 됐는데. 근데 생각보다 보면 라칸이 원래 이 정도만 나오면 엄청 몸이 약하거든요, 기본적으로. 난 잘 버티는 것 같은데 꽤 오래 버텼어 나. 저쪽이 템이 안 나와서 그런가?
혼잣말 좀 그만해야겠어.
아, 모르겠네.
참, 자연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여기. 그것도 맞고 그것도 맞는 것 같아. 나 bottom이야. 어차피 bottom은 이제 샤코 와도 계속 이길 수 있어요. 빨리 포탑 저거 까야겠다. 나이스. <clears throat> 물기만 해도 이제 킬이에요. 웬만하면은. 진짜 세거든. 돈도 많이 벌었고. 얘 어디 갔지? 여기 왔네요. 카이사 많이 세다. 조심해라 노티라. 한 방에 훅 간다 너도. 샤코 또 왔죠? 아, 샤코는 뭐 맨날 올 것 같아. 그리고 맞다, 이거 신발이 이번에 변경이 돼가지고 한번 일부러 이렇게 해봤는데 이렇게 잡았는데? 못 잡을라나? 아, 나 죽어. 나이스. 진짜 잘 버티죠? 내가 뭐 방어템을 많이 갖고도 아니고 방어템 가지도 않아서 사실상 잘 버텨요. 그리고 상대 CC기가 좀 많이 있으니까 이거는 신발로 가져죠. 아, 신발 헤르메스부터 올릴게요. <clears throat> 제가 이번에는 이거 신발이 너프를 먹어가지고 신발을 안 찍을까 했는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빨리 나오는 게 맞거든요. 근데 나는 사실상 크게 영향을 안 받는 것 같아요. 어시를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이번 판에.
내 매력을 과소평가했나 본데.
확인, 버프 너프 이거 확인하려는데 뭐 어시 많이 먹으니까 뭐 버프 너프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래도 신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신발 괜찮은 것 같아 아직. 조심. Bottom은 계속 이렇게 kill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Bottom 조금 풀어줘가지고 이렇게 무서운 게 없어.
전부 다 덤비라고!
오히려 엄청 편안하게 하네요. 선수 교체했습니다. 베리 아닌가 그럼? 아 뭐야, ward 실수. Ward 해주고. 쫄 거 1도 없죠? <clears throat> 안 보인다. 그 다음에 이제 이선만 갑니다. 계속해서 요리를 잘 피해주시고 ward 체크만 잘 하면서 시야만 잘 먹고 계속 더블 견제하면 될 것 같아. 굳이 안 들어가려고 해도 되겠는데 그냥 W 견제 정도 할 거면. 샤코 근처에 있네. 여기 바로 왔죠? 오케이, 피해주고. 샤코가 아무리 저렇게 왔다 갔다 해도 2대1도 이길 것 같은데.
자야가 보고 싶나?
오케이. 이거는 그냥 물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너무 대놓고 앞에 있어가지고 그냥 물면 되는 거였어요. 그쵸? 아, 너무 easy한데? 근데 나도 원딜 이렇게 잘할 거라고 생각 못했어. 원딜 처음 본 사람인데 왜 이렇게 잘해? 아, 나 이거 끝내자 이거. Bottom 밀고 그냥 위로 올라가서 top이랑 싸움하면은 끝납니다 그냥. 이거 안 될라나?
이런 동작 어디 가서 구경하기도 힘들다.
아, 적당히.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상황을? 이건 nice. 럭스 올 것 같죠 이쪽에?
가자. 너무 너무 양악인가? <clears throat> 계속해서 이렇게 지켜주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조심. 향로 올려주고, 향로 올려준 다음에 지크의 융합을 가져.
뛰어야 하나? 아무래도 뛰는 게 좋겠네.
AP 방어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카이사 top go go, 우리 가고 갱플 형이 bottom go go. 오더 따라줘서 감사. 이런 거 딱 쳐줘야 돼요. 진짜로 오더 들어주면 고마워해야 돼.
온 우주가 날 사랑하지.
물론 이기는 승리의 지름길이 한들 약간 예의지 예의. 이거 해볼만한데 근데? 안 되나? 잡았다. 진짜 이것저것 다 빼고 잡긴 했네. <laughs> 과연 이득인가 이게? 네, 모든 걸 다 건넨 잭스 고수야.
자, 라칸, 모두 널 바라보다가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 거야.
여기 박스 있던데
알았지? 여길 불태워버리고 저들이 다시 세우도록 도와야지. 그래야 다시 불태워버릴 수 있으니까.
참 좋죠. 이거 뭐지?
여덟 번.
아, 언덕에다 와드 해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다시 mid 가자. top을 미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top 밀긴 했다. 근데 저거 top 밀었다. 방어 주고. 어우 놀래라.
혹은 보냈고.
계속 카이사만 지키면 됩니다. 엄청 쉽죠 이제? 엄청 쉬워요. 아, 나는 근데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더 이게 좋은 것 같아. 라칸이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원딜만 이렇게 지키면 되거든요. 난 더 좋아진 것 같아 진짜로. 몸이 기본적으로 튼튼해지니까 라인전이 더 강해졌어. 라칸 게다가 잘 죽지도 않은 애였는데 더 강해져가지고 이거 쓰레쉬한 나로서는 진짜 싫은데? 이씨. 지크 영화도 나왔네. 15분에 2코어? 15분에 2코어요?
다음 템으로는 이제 구원 올려야죠.
이렇게 잘생겼는데 어떻게 죽어?
이제 구원 올려가지고 힐량 올려줘야지.
<laughs>
근데 미치겠네. 아 진짜. 아, 내가 봤을 땐 랭겜 이거 라칸 나올 것 같아 진짜로. 얘는 너무 좋아 지금. 스탯도 그렇지, 그리고 플레이도 그렇지. 플레이 방식이 뭐 그렇게 많이 달라지지도 않았어.
인간들이 전쟁이라고 부르는 거 그거 그냥 춤인데.
아 잠깐만. 어우 나이스. 진짜 몸이 말도 안 된다 이거. 지금은 이만큼 튼튼해질만 한데. 샤코가 top에, 오케이 샤코 여기 있죠. 샤코 어디 나가 쫄아 있었네. 여기 와드였는데. 어이구 깜짝이야.
인간들의 약속? 우린 그걸 거짓이라고 하지.
어우 깜짝이야. 좀 밀죠. <laughs> 무차별하다. 무자비하고만 무자비해. 나 궁이 없어서 들어가긴 좀 그렇다. 여기까지 하자. 김행을 갈까 차라리. 김행을 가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뭐 전체적으로 지키는 것보다 카이사 하나만 지켜도 이길 것 같으니까 김행 올리죠.
어디 신나는 일 좀 없어? 어?
일단 용 챙기자 용. W 빨라지니까 좋긴 하다. W 빨라지면 좋은 게 궁을 키고 난 다음에 W로 진입할 수 있는 그 효과가 조금이라도 더 빨리 반응할 수 있으니까 그거 좋은 것 같아.
인간들은 우리 종족을 절대 이해하지 못할 거야. 이 음악을 듣기 전까진 말이야.
일단 궁 민 번지 펴주고. 뭐지? 이거 궁 왔어도 다 잡았었겠는데? 아 너무 잘 컸잖아. 빼주고. 오 카이사 좋아. 일단 무조건 카이사. 카이사 봐준단 마인드.
이번 9.9 패치에서는 라칸 다음에 블리츠가 좋아진 것 같네요. 원래 블리츠가 제일 좋아졌다고 생각했는데 잘 피해주고 맵비. 야, 노티라, 넌 아까 나한테만 궁 쏘더라. 나 피가 없네. 저는 19분에 풀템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물론 잘 큰 것도 있고 뭐 포탑 이런 거 다 먹어서 그러는데 이렇게까지 농성할 줄 몰랐네. 와, 근데 어디가 다 찍었다. 아, 근데 여러분들 라칸 좋죠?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어떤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에다가 적어주세요. 저는 라칸이 진짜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라칸 좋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재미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다음 영상에 뵙죠. 안녕.